자, <laughs> 인터넷 어서 오세요. 편의점 알바 브이로그 중이니 잠시 뭐? 지금 알바하면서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감히 손님한테 기다리라고? 이거 개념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거? 요즘 유행하는 개 짜증나는 <laughs> 쇼츠 따라한다고 그게 되냐? 개성이 있어야지. 어? 너 같은 양산형 인간은 나 같은 인기인을 값지게 만들어주는 재료일 뿐이야. 가망이 없어. 양산형 인간, 잉여 인간, 인간 떨거지! <laughs> 자, 유튜브 어린이 선비 안녕 안녕. 수상한 편의점을 할 건데 캔님 저번 옛날에 하지 않았어요? 했는데 달라. 저번에는 진상 손님을 퇴치하는 편의점 알바였잖아요. 이번에는 그 반대가 돼가지고 내가 진상 손님이 되는 거야. 편의점 알바를 괴롭히는, 완전 이게 뒤바뀐 거예요. 더 재밌을 것 같아. 뭔가 입장 바꿔가지고. 자, 시작하기 보면은, 자, 이제 누가 진상이지 이거 있잖아. 예전에 수상한 편의점 요거 할 때 내가 진상 손님을 다 퇴치했잖아. 근데 복수할 캐릭터라니.
진상 응대하느라 억울했던 당신, 이제 역으로 갚아줄 때가 되었습니다. 캐릭터 중 하나를 골라 알바로 앉혀두고 이제 당신이 진상이 되어보세요.
아, 진상을 알바로 놓는 거구나. 난 또 진상이 복수한다는 내용인 줄 알았네. 할바이 합시다. 오늘도 고된 하루를 보낸 김백수는 집에 도착하자마자 침대에 몸을 던진다. 이불을 끌어안으며 다신 알바 같은 거 안 할 거야. 목소리가 작아지며 내가 진 하면서 잠이 들었네요. 편의점 알바하던 김백수구나. 이거 요정이구나. 아, 요정을 뭘 이렇게, 아, 요정을 아리따게 이게 미소녀로 해야지 뭔 더럽게 뭔 아저씨를 해놔. 이놈아, 너가 하도 소리를 질러대는 바람에 도저히 잠을 못 잤어. 도대체 원하는 게 뭐야? 응? 내 무슨? 너 소원 들어준다고 아까 계속 목청껏 외치던 건 말이야. 진상한테 복수하고 싶다고? 네? 제가 언제? 에휴, 내가 너 같은 놈들 한두 번 보냐? 소원 들어줄 테니까 다음부턴 조용히 좀 하라고. 알겠어? 근데 뭘 들어준다는? 요정은 한숨을 쉬며 김백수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고는 귀찮다는 듯 손가락을 튕긴다. 김백수는 형광등 불빛 아래 편의점에 서 있는 자신을 발견한다. 요정이 할배를 알바로 앉혀놨나봐. 뭐지? 저 손님이 왜 알바 유니폼을? 아, 진상한테 복수? 설마 아까 그 요정이 진짜? 이제 당신이 진상입니다. 어떤 진상짓을 할지는 당신의 자유입니다. 마음껏 상상을 펼쳐보세요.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 얘기해? 어디 손님한테 반말이야? 아이고, 예민하게 왜 이래? 내가 택시 20년 했을 때는 말이야, 손님들이 나한테 고맙다고 했어? 요즘 애들은 돈 된 말 한 번 안 썼다고 난리야? 하, 뭐 살 거야 빨리. 아, 씨, 택시 20년을 하든 200년을 하든 손님한테 반말하는 게 무슨, 응? 무슨 매너야? 나이 똥으로 처먹었어? 난 진상 아니야, 그지? 응.
뭐 욕을 하네? 내가 너희 할아버지 뻘인데 매너는 개뿔 나이 똥으로 처먹었다고? 이런 막말 어디서 배웠어? 당장 못 살아. 아니면 나가? 뭐? 새끼? 이제 욕도 안 해 이거. 안 되겠네. 바닥에 침을 퇴 뱉는다. 퇴! <laughs> 어디서 감히 편의점 바닥에 침을 뱉어? 미친놈 아니야? 당장 닫고 나가? 이런 식으로 행동하면 경찰 부를 거야? 요즘 젊은들이 기본 요즘 늙은 것들은 기본 매너도 없냐? 어디서 감히 손님한테 반말에 욕지거리야? 뭐? 경찰을 불러? 난 경찰 안 불러. 장의사 불러줄까? <laughs> 살날이 얼마 안 남았구만? 뭐 너무 진상. 어? 장의사는 그런 말 무서운 말 하지 마. 제가 좀 바로 꼬랑지 내렸어. 살 물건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딜 가도 3000살의 노인 케인님에게 뭐야?
제발요. <laughs> 알았어.
똥.
한번 봐줄게. 저기 담배 그거 하나 줘! 아, 그 신분증. 신분증 무슨 딱 보면 몰라? 늙어서 노안이 왔나? 저기 그 담배 달라고! 법이 그렇게 돼 있다고 단속 걸리면 바로 노안이야 법정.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또 갑자기 반말이네? 장의사로 부족했나? 장례식 지소사도 같이 불러줘? 아니다. 독거노인이야? 여기 너 없어져도 아무도 몰라. 진짜 죽고 싶어? 빨리 담배 내놓으라고! 아이고 제발요 죽이지 마. <laughs> 눈물을 이제 글썽인다. 네네 담배 드릴게요. 여기 담배 그냥 가져가세요. 돈도 안 들어요. 제발 저 좀 살려주세요. <laughs> 뭐 너무 이거 내가 진상이 되는 게임이잖아. 알겠어. 빨리 담배 그거 줘. 그거 1mm 1mm 그거 있잖아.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또 이러네 이거. 사람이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전기적 엔돌핀이 돈다더니 딱 죽기 전에 <laughs> 그 상황인가? 진짜 죽여줘? <laughs> 제발 그만 좀. 담배 원하는 것 같아. 이러면 갈아드릴게. 이거 맞죠 돈. 아, 그 1mm 말고 그거 있잖아 그거! 그거 몰라? <laughs> 그거요. 어떤 다음에 저 <laughs> 제발 화내지 마시고 어떤 아. <laughs> 자, 두 번 울렸으니까 세 번 울리면은 진짜 돌아가시겠어. 사람도 죽이면 안 되니까. 자, 이거 인터넷 방송쟁이네요. 자, <laughs> 인터넷 방. 어서 오세요. 편의점 알바 브이로그 중이니 잠시 뭐? 지금 알바하면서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는데 감히 손님한테 기다리라고? 이거 개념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이거? 어머, 오해하신 것 같아요. 제가 잠깐 SNS 라이브 보고 손님 응대할게요. 인플루엔자로서 <laughs> 콘텐츠 만들다가 손님 오셔서 그냥 편의점. 야 임마! 아르바이트 중에 뭔 라이브 방송이야? 너 그거 안 꺼? 아, 네네, 지금 바로 끌게요. 죄송합니다. 저희 팔로우님들이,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라이브 그거 손님 응대만 집중할게요. 내 말 알죠? 아, 진짜 바빠 죽겠는데, 어? 같지도 않은 게, 어? 뭔 라이브 방송이야 이거? 죄송합니다. 릴스각? 릴스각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야, 너 댓글 한 개라도 달리긴 하냐? 아, 물론 달리죠. 제 팔로우님들 항상 댓글 많이 달아주시는데 댓글 많이 달아주시기는, 어? 개뿔. 너 저기 그 팔로우 목록 봐봐. 어? 다 유령 계정이구만. 너 그거 규정 위반이야. 어? 영구 제재 당하고 싶어? 아, 그런 거야. 제 팔로우들 다 진짜예요. 야, 그렇게 팔로우 많으면서 릴스가 잡는데 무슨 편의점 알바를 하냐? 팔로우 많으면, 릴스로 돈 많이 버는데 지금 알바하는 꼬라지 보니까 한 달에 1,000원은 나오냐?
와가지고 CCTV 달린 거 보고 왜 인스타 방송하냐, 니가 무슨 인플루언서야 하며 욕하고 가셨어요. 저 너무 상처받았어요.
네, 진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상처를. 그게 지금 인플루엔자 시장이 좀 침체기 같은, 저 사실 한 달에 협찬만 100만 원 받는데 100만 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침체기는 무슨 침체기야? 내가 이 말 안 하려고 했는데 내가 팔로우 수백만 명 인플루언서야. 뭔 침체기야. 방송은 재능 있으면 다 돼. 너 꼬라지 보니까 답이 없다. 때려쳐! 흑, 진짜요? 수백만 죄송해요. 저는 아직 많이 부족한 거야. 혹시 조언 좀 해줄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을지. 상처를 줬구만? <laughs> 방송하는 사람한테 더 해도 안 되니까 방송 그만두라는 게 가장 큰 상처가 되긴 하죠. 아니, 어쩔 수 없어. 내가 진상이 돼야 된다니까. 어디 보자. 컨텐츠 좀 볼까? 아, 이렇게 때가리가 없어! 요즘 유행하는 개 짜증나는 쇼츠 따라한다고 그게 되냐? 개성이 있어야지. 너 같은 양산형 인간은 나 같은 인기인을 값지게 만들어주는 재료일 뿐이야. 가망이 없어. 양산형 인간, 익녀 인간, 인간 떨거지! <laughs> 그렇게 말씀 너무 상처받아요. 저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개성이 없나요? 가망이 없다니. 사람이 능력이 없는데 꿈을 쫓으면 뭐가 되는 줄 알아? 너 할머니 돼서도 이런다. 할머니 되면 알바도 못해. 꿈 깨! 이 재미없는 인간아! 내가 방송 킬게. 방송 킴. 자, 여러분. 자, 오늘은 <laughs> 개 재미없는 릴스 인간을 만나볼 건데요.
컸는데 실수를 한다.
영상 볼까요? 시청자들 반응. 때려쳐라. 개 재미없다. 이거 봐라. 그러니까 때려쳐. <laughs> 저는 그래도 꿈이 맞을지도 저는 업무는 계속 찾아드릴게요. 이거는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어쩔 수 없이 진상이 돼야 돼가지고. 아, 내가 마음이 너무 아프네. 어? 진상의 역할로서 진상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이 특권. 애잖아, 어린애. 개념 없는 어린이였지? 왜 왔어, 아저씨? 나 포 엑스몬. 게임하느라 바빠. 아, 어디 어린 놈의 자식이 어른한테 반말이야? 죽고 싶어? 아저씨, 그리고 무슨 왜 그래요? 저 아직 초등학생인데 우리 아빠가 알면 진짜. 아, 니네 아빠? 저번에 아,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부모. 야, 저번, 야, 니네 아빠 뉴스에 나왔더라. 비리로 감옥 갔다며? 뭐라고? 우리 아빠가 감옥이라고? 진짜 킹받네. 우리 아빠는 그런 사람 아니거든? 아, 진짜 나쁜 말 하지 마. 이게 끝까지 반말이네, 이거. 저기 CCTV 떼버릴까? 그것 때문에 안 되는 건데. 저기 매니저님 보시면 좀 혼나요. 그냥 사실대로 얘기해. 우리 아빠는 절대 그런 사람이야. 니네 아빠 그런 사람 맞아. 내가 아는 경찰이 얘기해 줬어. 근데 니네 아빠가 <laughs> 아까 말 부모들하고 나하고 안, 뭐라는지를 알아? 아, 너 주소 너만 없으면 일이 잘 풀렸을 텐데 너 때문에 일이 안 풀려서 감옥에 갔대. 너가 없어졌으면 좋겠대. 아, 너무 심하. 아, 이거 어쩌 진상이 진상. 얘가 얘를 좀 어린애 이기기가 좀 힘들다니까. 우리 아빠가 그런 말리가 없지. 어제 봐서 진짜 진짜 너무 봐봐. 아직 마음의 상처 안 받아. 이거 봐봐. 얘 좀 세다니까. 이렇게까지 했는데 상처 안 받아? 내가 거짓말 하는 걸로 보여? 영상 증거를 <laughs> 보여주면 너네 아빠. 아, 이 특권 이 자식만 없으면 내 인생이 필 텐데 정말 없어졌으면 이래도? 봐봐. 영상 증거야. 이제 알겠니? <laughs> 이러면 어떡할 거야? <laughs> 눈물 난다. 자, 영상 증거를 보여주니까 그럴 리가. 눈물이 맺히며 아저씨가 원하는 게 뭐예요? 제가 다 알고 우리 아빠 정말 그렇게 말했어요? 아, 그래도 어린애 상처가 너무 하다. 아하하, 농담이야. 요즘 유행하는 AI로 만든 가짜 영상이야. 안심하라고. 너네 아빠는 너를 정말 사랑한단다. 아, 진짜 너무해. 형 진짜 겁나잖아. 이딴 자 어딨어. 진짜 최악이야. 바로 반말? 아, 내가 잘못 말했나? 영상을 보여주며 너 사랑한다는 게 AI 가짜 영상이고 <laughs> 지금 말하는 너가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얘기하는 게 진짜 영상이란다. 하하하하하. 이 쓸모없는 놈. 너만 없으면 너 아빠는 행복하다고. 집 나가! 아하하하하. 아이, 진상이 돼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 그리고 얘가 난이도가 좀 있었어 저번에도. 어? 자, 이제 마지막 글로리아 박. 사치쟁이였나? 글로리아는 티타임 중간 기다려요. 뭐? 내가 잘못 들었나? 어디 감히 어? 알바가 손님한테 기다리라 말아야 물건 정리한 것도 아니고 티타임 중? 장난하냐? 어이구, 사랑스러운 customer 글로리아 도와드릴게요. 티타임은 방금 피니시했어요. 무슨 도움 필요하신가요? Very special한 서비스로 도와드릴게요. 장난하냐? 그렇게 부자인 척 하더니 고작 편의점 알바하고 살아? 돈 없냐? 어이구, 이게 뭔 말씀이세요? 글로리아는 그냥 파트타임으로 elegant하게 일하는 거, 우리 남편은 대기업 임원이라고요? VIP. 아, 잠깐만. 아, 이건 먹히지도 않네. 하하하하. 그럼 취미로 알바한다는 거지? <laughs> 가만히 있어보자. 너네 남편이 다니는 대기업 거기? <laughs> 내 정보에 의하면 다음 주에 부도 난다는데? <laughs> 뭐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우리 남편 회사는 초대형 코퍼레이션. 누가 그런 서포트를 골라 VIP 지금 매너가 very 나쿠타네. <laughs> 어디 언제까지 그러나 보자. 순간 TV에서 속보가 나온다. 속보입니다. 국내 굴지의 대기업 S기업이 부채를 갚지 못해 부도가 나게 생겼습니다. 회사의 고위 임원인 A씨는 부채를 감추기 위해 횡령, 배임, 도박, 약까지 하는 범행을 했습니다. A씨의 부인은 서민체험차 편의점 아르바이트생이었습니다.
한다고 밝혀졌습니다. <laughs> 이게 무슨 뉴스야? 우리 남편은 그런 사람 제발 볼륨 다운 좀. 이건 다 오해라. 순간 기자단이 편의점으로 급습했다. 여기가 A씨의 부인이 근무한다는 편의점 맞나요? A씨의 부인 맞죠? 당신 백화점에서 진상 손님집 하는 영상까지 압수했다고요? 부부가 쌍으로 노는군요. <laughs> 제발 영호야. <laughs> 제발 사진 그만 찍어주세요. 백화점 영상은 없는 거예요. 진짜로. 제가 무슨 짓 하는. 시끄만. 에? 그럼 개처럼 짖어라. 나를 따라해라. 저는 사치와 허영에 찌든 사람입니다. 저는 쓰레기예요. 몽망. 그렇다면 봐줄지 생각해 보겠다. 따라할게요. 저는 사치와 허영에 찌든 사람입니다. 제발. <laughs> 아, 참 불쌍해서 못 봐주겠네 이거. 니네 회사, 니네 남편도 망하고 너도 망하고 참 못 봐주겠네. 1,000원 지폐를 얼굴에 던지며, 야 불쌍하다, 이거로 컵라면이나 사 먹어라. 네, 감사합니다. 이 돈으로 컵라면 먹을게요. 제발 그 사진 삭제해 주시고 아무 말도 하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려요. 아니 잠깐만요. 너무 불쌍한데 이거. 자, 이것도 했을까? 다 익은 컵라면을 바닥에 떨어뜨리며, 자, 이 바닥에 떨어진 라면 먹어봐.
편의점 유부녀를 보는.
그럼 봐줄지도? 네, 먹을게요. 아니 이게, 아니 왜 너무, 아니 지금 자존심이 너무, 아니 뭐라고, 아니 이게 뭐라고 이게. 자, 이걸로 확인 사살까지 했네요. 자, 이렇게 글로리아 바까지 진상으로 <laughs> 처치 완료. 이 게임을 하면서 내가 마음이 너무 아팠어요. 게임을 클리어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진상이 돼가지고 마음의 상처를 줘야 되기 때문에 내 마음과 다르게 어쩔 수 없이 했어요. 하는 동안 내가 너무 마음이 불편해서 죽는 줄 알았어. 너무 괴로웠어요. 남한테 상처 주는 말을 하는 게 나하고 너무 안 맞아. 그래서 나한테 너무 괴로운 게임이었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러지 마시오. 고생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뻥.